옛날 옛적 알렉산드리아라는 신비로운 도시에는 행복 연금술사라는 별명을 가진 한 철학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밀라스였고 그는 사람들에게 행복의 비밀을 전하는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어느 날 그는 도시 광장에서 대규모 강연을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주제는 존 스튜어트 밀의 공리주의, 즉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었습니다. 밀라스는 높은 연단에 올라 사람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공리주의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으면 합니다. 관중들은 호기심 어린 눈길로 그를 주목했습니다. 밀라스가 이야기한 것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옛날 아주먼 왕국에 서로 다른 두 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쾌락 부족이라 불렸고 다른 하나는 고통 부족이라 불렸습니다. 쾌락 부족의 사람들은 무엇이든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을 추구했습니다. 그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하루 종일 놀며 매일 밤 축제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쾌락을 추구하게 됐고 결국에는 지나친 향락에 빠져 서로 간의 관계가 멀어졌습니다. 반면에 고통 부족의 사람들은 고통을 통해 인생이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힘든 노동을 하며 엄격한 규율을 따라 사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활은 너무 엄격해서 인해 그들은 지치고 우울해졌습니다. 두 부족은 서로의 삶의 방식을 비웃으며 자신들이 옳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두 부족의 지도자인 쾌락 추구자 플레로와 고통 수용자 돌로루는 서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평화로운 협상을 통해 두 부족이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자 했습니다. 플레로는 돌로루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축제를 열지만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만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방식은 어떤가요? 돌로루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며 이를 통해 가치를 느끼려 하지만 그 끝없는 고통은 우리를 점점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밀라스는 말을 멈추고 청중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 두 부족의 지도자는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고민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의 결론은 무엇일까요? 바로 공리주의였습니다. 두 지도자는 서로의 방식을 절충하여 쾌락과 고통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부족은 이제 과도한 쾌락과 지나친 고행 모두를 피하며 서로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나갔습니다. 음식은 충분히 맛있되 과식하지 않도록 하고 노동은 가치 있되 지칠 정도로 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두 부족은 서로의 고유한 삶의 방식을 존중하며 자신의 단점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밀라스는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행복을 너무나 쫓거나 그와 반대로 너무 고통을 참으며 살아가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우리의 행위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리주의, 즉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청중들은 밀라스의 이야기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한 선택을 고민하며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밀라스가 바라던 대로 사람들에게 공리주의의 메시지가 전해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밀의 공리주의는 두 부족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마음 깊이 각인되었고 밀라스는 그의 사명을 완수한 채 저물어가는 태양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행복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드는 재미있는 썰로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그리스에는 이데우스라는 이름의 호기심 많은 청년이 살고 있었어. 이데우스는 플라톤의 제자를 자처하며 이데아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지. 그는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 고뇌하는 날들을 보냈고 마침내 자신의 이론을 사람들에게 설명할 기회를 얻게 되었어. 어느 날 이데우스는 아테네의 한 광장에서 사람들을 모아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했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곳에 있지만 실은 그림자와 같은 세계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포커나 체스를 해보셨나요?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자 이데우스는 말을 이었어. 우리가 체스판 위에서 말을 움직일 때 그것은 단지 게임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승리와 패배를 넘어선 이상적인 경기라는 이데아의 그림자일 뿐이지요. 그러자 한 노인이 손을 들며 말했다. 젊은이, 그렇다면 우리가 먹는 빵과 포도주는 어떤가? 그것들도 모두 그림자인가? 이데우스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 맞습니다. 어르신, 우리가 먹는 빵은 완벽한 빵 이데아의 반영일 뿐입니다. 그 맛과 향, 모양은 우리가 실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더 완벽한 형태가 존재하는 것이지요. 군중 중 몇몇은 고개를 갸웃했지만 이데우스는 열정적으로 설명을 이어갔어. 여러분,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의 불완전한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이데아의 세계에 존재하며 우리는 그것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랑에 빠진 젊은 연인이 말했어. 이데우스, 만약 우리 사랑이 불완전한 그림자라면 그 완전한 사랑은 어디에 있는 건가요? 이데우스는 조용히 두 사람을 바라보며 답했어. 진정한 사랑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상대방의 본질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과정에서 점점 그 이데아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끝나자 사람들은 깊은 생각에 잠겼어. 어떤 이들은 여전히 의문을 품고 있었지만 또 다른 이들은 새로운 통찰을 얻은 듯한 표정을 지었지. 이데우스는 사람들의 반응을 바라보며 생각했어. 플라톤을 따라 이데아를 설명하는 일은 여전히 갈 길이 멀지만 오늘은 작은 씨앗이라도 뿌린 셈이야. 결국 이데우스의 이야기는 아테네 곳곳에 퍼졌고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이데아를 찾아 각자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어. 그날의 썰은 사람들에게 현실을 넘어 본질을 탐구하게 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고 이데우스는 사람들에게 작은 변화를 이끌어냈다는 만족감을 느끼며 집으로 돌아갔지. 세 번째 이야기, 소크라테스의 철학이 실생활에서 벌어지는 한 일화를 통해 녹아든 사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소크라테스의 긍정적 무지라는 이론을 바탕으로 창작한 이야기입니다. 한 작은 마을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알렉산더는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며 생활에 임했고 특히 그의 친구들에게 지식을 뽐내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모든 상황에서 항상 답을 알고 있다고 주장하며 친구들에게 언제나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친구들 중 일부는 그런 알렉산더의 자신감이 부럽기도 했지만 때로는 그가 조금 건방지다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소문난 현자로 알려진 한 노인이 방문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중심으로 모여들었고 어떤 지혜를 나눌지 몹시 궁금해했습니다. 소문의 중심에 있는 이 노인은 조용히 사람들을 둘러보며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많이 아는 사람과 토론을 해보고 싶소? 라고 말하며 내 지식을 시험해볼 수 있을 테니. 알렉산더는 자신있게 앞으로 나섰고 다른 이들은 그를 응원했습니다. 알렉산더는 자신이야말로 이 마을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라고 믿었기에 노인의 도전에 어느 정도 설렘을 느꼈습니다. 노인은 잠시 동안 조용히 관중들을 살펴보다가 알렉산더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주제가 무엇인가? 알렉산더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수학입니다. 수학은 절대적인 진리이며 규칙이 명확해서 이를 통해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노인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물었습니다. 그럼 수학에서 제일 중요한 정의를 하나 말해주겠나? 알렉산더는 몇 가지 정의를 뽐내듯이 읊었지만 노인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그 정의가 어디서 유래했는지 또는 다른 문화에서는 어떻게 다르게 표현될 수 있는지를 아는가? 알렉산더는 잠시 멈칫하더니 제가 수학을 통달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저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이해를 갖추었다고 믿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노인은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 알렉산더여, 수학의 본질적인 이해가 중요하다는 네 말은 맞소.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것을 완전히 알고 있다고 믿는 자신감이 아니라 그것을 탐구하는 과정이오. 수학도 무한한 학문이니 아는 것과 아는 줄 아는 것의 차이를 깨닫는 것이 더 큰 지혜가 될 수 있소. 알렉산더는 노인의 말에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스스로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자만했던 그는 자신이 실제로는 얼마나 작은 부분만을 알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 깨달음은 약간의 부끄러움과 함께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지식을 향한 강한 욕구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알렉산더는 친구들에게 조언을 주는 방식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아는 부분만을 고집하기보다는 함께 탐구하고 배울 거리를 제시하는 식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식을 깨닫는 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으며 오히려 그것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배워나가는 것이 진정 현명한 행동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크라테스의 긍정적 무지의 개념을 일깨워주며 우리에게 자신을 낮추고 더 많은 것들을 배우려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무지라는 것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보다 나은 지혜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알렉산더의 경험을 통해 되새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프리드리히 니체의 초인 개념을 바탕으로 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옛적 니힐 마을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오랜 전통과 규범에 따라 살아가고 있었지만 점점 삶의 의미를 상실해가고 있었습니다. 매일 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주어진 대로 살아가는 것이 익숙했으나 내면 깊은 곳에서는 변화에 대한 갈망이 솟구쳤습니다. 그러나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누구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습니다. 마을 끝자락에는 한 젊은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에밀이었고 그는 어렸을 때부터 남다른 호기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밀은 마을 사람처럼 단순한 삶을 이어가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시간을 내어 하늘을 바라보거나 숲을 헤매며 세상의 이치를 궁금해했습니다. 에밀은 항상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나는 왜 이곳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어느 날 에밀은 서재에서 먼지가 덮인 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책은 프리드리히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책이었고 그 안에는 초인의 개념이 담겨 있었습니다. 에밀은 처음에는 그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곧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추구해온 삶의 의미가 이 초인이라는 개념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에밀은 결정했습니다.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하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기 위해 여정을 떠나기로 한 것입니다. 여행을 떠난 에밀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어떤 이는 전통과 관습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아가는 법을 전파하는 철학자였고 또 다른 이는 예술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표현하는 화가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에밀에게 자신만의 가치를 찾고 그것을 삶으로 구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에밀은 기존의 도덕적 가치와 사회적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지나고 에밀은 니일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아무 변화 없이 살고 있었지만 에밀은 더 이상 그들 속에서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마을 사람들과 나누며 변화할 수 있는 용기를 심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그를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점차 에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니일 마을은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만의 가치를 찾고 새로운 삶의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밀은 마을을 변화시킨 것에 대해 기뻤지만 그는 초연하게 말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니라 당신들 스스로가 변화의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초인, 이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길입니다. 에밀의 이야기는 니체의 초인 개념을 바탕으로 한 여정이었으며 그의 열정과 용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전통과 관습을 넘어선 새로운 의미의 삶을 찾아간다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불어넣어줍니다. 이처럼 변화의 가능성은 언제나 우리 안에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발견하고 스스로의 삶을 창조하는 것입니다.